안녕하세요. 오토그루밍 페페횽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림피오의 타이어 드레싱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, 이게 체리색의 체리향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요, 점성이 적당해가지고 이 어플리케이터에다 바를 때 굉장히 수월해요. 그리고 이 지속성을 오래 유지하고 싶으시면요, 타이어를 완전하게 건조를 시키신 다음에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르고 바로 주행을 하더라도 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이점으로는요, 발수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타이어에서도 동글동글한 비딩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.